날아갈 것 같이 좋아요.
네.
<laughs>
그 수기 작성은 어떤 주제로 하셨어요?
후기 작성 필리핀에서 알아야 될 팁들 몇 개 적었습니다.
네. 네. 그 어학연수 처음 알아보실 때 그 필자닷컴 만나기 전에 어떤 기분으로 알아보셨나요?
필리핀 되게 와보고 싶었는데 그런 기분으로 알아봤습니다.
네. 그럼 필리핀 어학연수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?
영어 공부를 하고 싶어서 선택하게 됐습니다.
네. 그리고 연수 생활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뭐 사건이 있으신가요? 이벤트나 관광 등 뭐 여러 가지.
영어 기숙사 학생들과 같이 민도로를 갔던 게 너무 즐거웠습니다.
네. 그리고 그 현지에서 필자 라운지를 이용해 보시니까 어떠세요?
안마의자가 너무 좋습니다.
네. 그리고 그 필자 현지 매니저님이 직접 찾아와서 텀블러도 주고 이제 이러는데 다른 유학원 통해서 온 학생들 반응이 어떻던가요?
<laughs> 텀블러 되게 부러워합니다.
네.
필자닷컴은 10만 원이다. <laughs>